안녕하세요. 디자인씽킹코리아 센터장 김건희입니다. 인류는 그동안 서로 협력하며 일하고 소통하고 공감하여 교류해 왔습니다. 디자인 싱킹에는 이러한 인류의 핵심 능력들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싱킹은 팀원들 간의 상호작용을 구축하며 팀워크를 형성하고 창의성을 장려합니다. 디자인 싱킹의 원리와 특성은 팀원들이 팀의 목표를 위해 적절하게 참여하는 방식을 일깨워줍니다. 이러한 디자인 싱킹의 원리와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용자 중심주의. 디자인 싱킹은 인간 중심적입니다. 즉, 사용자의 면밀한 관찰과 이해에서 출발합니다. 사용자가 무엇을 원하고 필요로 하는지 현장에 가서 직접 관찰하고 인터뷰하여 사용자의 입장에서 직접 체험을 하고 공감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의 다양한 패턴을 이해하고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것을 디자인 싱킹의 첫걸음으로 삼습니다. 시각화. 디자인 싱킹은 프로세스 전반에서 시각화를 강조합니다. 시각화를 통해서 팀원들이 신속하고 민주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보다 문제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각화 작업은 문제를 보다 더 잘 공유하고 더욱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디자인씽킹 프로세스 중 시각화의 하이라이트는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Cheap and fast하게 프로토타입을 시각화함으로써 팀원들이 아이디어에 대한 오해 없이 공유가 가능합니다. 또한 사용자에게 우리의 솔루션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각화의 과정은 아이디어의 강점과 약점을 배우고 개선하기 위한 방향성을 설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경험을 통한 학습 중시.
디자인 싱킹은 행동지향적입니다. 디자인 싱킹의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실행, doing입니다. 즉, 의자에 앉아 편하게 기획서를 짜는 대신 직접 나서서 손을 사용해 함께 실행한다 라는 뜻입니다. 또한 디자인 싱킹은 실행을 반복하는 실험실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실행과 연습은 개인이 아닌 집단 지성, 집단 창의의 특성을 확실하게 띠고 있습니다. 에디슨은 전구 하나를 발명하기 위해 만 번의 실험을 실행했습니다. 천재들은 다만 더 많이 시도했을 뿐이다 라는 그의 말처럼 혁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주저없이 실행을 통해 경험의 데이터를 축적하고 이것에 의지해 좀 더 현명한 선택과 혁신의 기회를 포착하는 것과 같습니다. 빠른 실패와 잦은 실패를 통해 배우기. 디자인 싱킹에서 실패는 축하할 일, 즐거워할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 시도하려는 의지와 빠른 실패를 장려하는 이런 관점은 디자인 싱킹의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입니다. 제품 개발의 과정의 초기 단계에서 실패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Cheap and fast하게 만든 프로토타입은 솔루션의 한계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의 피드백을 빠르게 받아 순환하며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시행착오를 거듭하는 방식으로 실험을 계속하면 솔루션의 약점을 일찍 발견하고 더 빨리 고칠 수 있게 합니다. 따라서 이런 실패는 혁신을 성공시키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즉, 가능한 한 최소한의 자원을 투입해서 아이디어를 고객에게 테스트해보고 고객이 주는 피드백을 통해 개선이 필요한 요인들을 반복적으로 발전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디자인 싱킹이 다른 사고법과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밥 서튼 교수는 실패하면 엿 같은 기분이 들겠지만 실패는 우리를 가르쳐주는 엿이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빠른 실패와 잦은 시도의 원칙으로 실행하면 사용자가 만족할 때까지 지치지 않고 완성도를 높여갈 수 있습니다. 창조적 자신감. 디자인 싱킹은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도록 요청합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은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모르기 때문에 열정과 노력, 그리고 훈련과 경험을 통해 자신의 능력치를 신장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사회심리학자 알버트 벤두라는 자기 확신, 스스로의 창조적 능력에 대한 믿음이 혁신의 핵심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디자인 싱킹의 컨설팅 기업이자 세계적인 혁신 기업의 아이디오의 창립자 데이비드 켈리는 본질적으로 창조적 자신감이란 자신에게 세상을 변화시킬 능력이 있음을 믿는 일에 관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창조적 자신감은 근육과도 같아서 노력과 경험을 통해 더 강해지고 커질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